그 여러분들 여기 지금 온 곳이 어디예요?
사육신 공원?
예, 사육신공원이죠.
사육신
뭘 보러 오셨어요?
묘지 보러
묘지 보러 왔죠, 그죠? 예, 맞아요. 사육신공원의 묘지를 보러 왔습니다. 또 묘지와 그 묘지의 무덤 주인의 넋을 기리기 위한 몇 가지 시설물들을 보러 온 거예요, 그죠? 사육신의 뜻이 뭡니까?
여섯 신하 의를 지키는.
죽음으로서 의를 지킨 사람, 여섯 명의 신하, 그렇죠? 성이 사고 이름이 육신이 아니고 죽음으로서 의를 지킨 여섯 명의 신하, 이것이 사육신이죠. 이게 여섯 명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거기 자료를 여러분들 간단히 드렸는데, 네, 그, 그, 그 사람들. 그러면은 여, 혹시 노들강변에서 저 노들역에서 오시다 보면 그 벽에 함석헌 씨인가요? 시를 이렇게 쓴 거 보신 분이 있죠, 그죠? 못 봤어요?
봤는데 안 읽어봤어요.
예.
비가 와가지고 못 봤죠.
그 노들역에서 오다 보면은 함석헌 씨가 그 옆에 시를 썼어요.
음,
그 대충 내용이 뭐 이런 것 같아요. 세조가 불러온 피바람, 그 피바람 뒤에 우리는 의를 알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사육신이 죽지 않았던들 우리가 의를 어떻게 알, 알겠는가, 뭐 이런 이제 그림도 같아요.
음.
그럼 의가 뭐겠습니까?
의리.
예, 의리.
오르의.
옳을 의. 우리가 그 조선은 잘 아시다시피 예, 유학을 통치 이념으로 해서 설립된 나라입니다. 그죠? 유학에서 가장 그 요구하는, 일반인들의 요구하는 것이 갖춰야 될 덕목, 다섯 가지 덕목이 있죠. 인, 의, 예, 지, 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인의 예, 시, 신.
그걸 통상 우리가 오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 인의, 신, 오상은 그 원인이 어디서 왔냐면 맹자의 여러분들 자료에 있듯이 사단설에서 왔어요. 맹자가 인의, 예지를 얘기할 때 그 단서, 단이라는 건 단서입니다. 실말이. 그걸 어디서 찾았냐면은 이는 측은지심이다. 이렇게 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다음에 예는 겸양의 마음, 사양하는 마음, 사양지심이라고 해서.
음.
그 다음에 지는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시비지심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거기서 의는 뭐를, 뭐를 얘기를 했냐면 수호지심, 부끄러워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부끄러워하는 게 언제 부끄러워합니까? 뭐 옳은 일을 하지 않았을 때 남발을 그거 쪽팔리고 부끄러운 거죠, 그죠? 결국은 여섯 명의 신하가 옳은 일을 했다 하는 이제 그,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의를 붙인 거죠. 우리가 그 안중근 의사, 무슨 윤봉길 의사 하는 의도 사실 그런 뜻인 겁니다. 죽어야 의가 붙는 겁니다. 죽어야. 죽지 않으면 의가 붙지 않는 거예요.
에, 그러면은 무슨 옳은 일을 했을까? 뭐 다 아시다시피 그 저 안내판에서 보면은 에, 단종의 복위 운동을 했다는 거죠. 이게 복위를 했다는 얘기는 단종이 왕이었는데 어떻게 물러났다 했으니까 다시 복위, 다시 자리로 앉혀놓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 단종이 왜 물러났느냐 하는 얘기가 이제 있는 거죠. 그죠? 예, 거기에 대해서는 뭐 다 아시는 얘기지만 간단하게 그 과정을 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단종이 물러나서 그런 일이 벌어지기 전까지에는 실마리를 이제 세종 때부터 찾아가야 됩니다. 세종대왕은 총 자식이 스물두 명이었어요. 예. 왕비 소헌왕후에서 팔남 이녀를 두었고 아마 금술이 좋았던 모양이다. 열 명을 두었고 그 다음에 후궁에 다섯 명에서 십남 이녀를 두었습니다. 예. 그래서 팔남 이녀 중에서 왕자가 채, 첫 번째 왕자가 그 다음 임금이 된 문종이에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둘째 아들이 이제 수양, 셋째가 안평대군, 넷째가 임영대군, 광평대군 뭐 이렇게 쭉 내려가죠. 그 여덟 명까지 갑니다. 문종은 사 대 임금 세종의 뒤를, 뒤를 이어서 오 대 임금이 되었는데 문종은 여덟 살 때, 보통 세자가 되는 건 여덟 살 때 되는 겁니다. 세자가 여덟 살 때에 돼가지고 에, 서른일곱 살에 왕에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십구 년간인가? 이십구 년간의 세자 생활을 한 거죠. 세자 생활을 하기 마지막 전 팔 년간은 대리청정을 했습니다. 대리청정은 다 아시죠? 우리가 왕을 대신해서 정사를 보는 것이 세 가지가 있죠. 하나는 수렴청정, 하나는 대리청정, 하나는 섭정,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죠? 왕이 제대로 정사를 볼 수 없어서 대리로 해서 하는 게 수렴청정하는 거 우리 사극에서 많이 보잖아요. 수렴, 렴은 카텐입니다. 수는 내리떨어뜨리는 거고, 카텐을 내려뜨리고 뒤에서 청정, 이제 듣는 겁니다. 정사를 듣는 거죠. 대개 이제 할머니나 이제 왕실의 어른들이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그 당시에 문종이 왕이 되기 전에 될 때는 그 대비가 다 죽어서 없어요. 세종의 부인도 소헌왕후도 죽고 어머니인 현덕왕후도 자기 낳고 이제 죽어서 없습니다. 그래서 세자를 하면서 대리청정, 세종의 건강 상태가 안 좋으니까 팔 년간을 세종을 대리해서 대리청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세자가 하는 것이 대리청정입니다. 섭정은 왕실과 관계없는 사람들이 대신해 주는 거예요. 신하나 다른 왕족 어른이 해주는 거예요. 이제 섭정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대리청정을 바로 했는데, 할 때 대리청정을 할 때 세종과 단종이 항상 걱정거리가 있었어요.
문종이 예, 몸이 약한 겁니다. 문종이 워낙 효자고, 예, 그리고 일도 잘하고 아는 것도 많고 한데, 예, 워낙 약하니까 문종이 만약에 일을, 왕이 돼서 일을 하다가 죽으면 그 후계가 올라와야 되는데 후계는 갓난 어린애잖아요. 그죠? 과연 왕실 어른들도 여자들도 없어요. 누가 일을 그냥 한 게 걱정했어요. 그래서 세종은 예, 수시로 집현전 학사들한테 야, 만약에 큰일이 있으면 잘 좀 부탁한다고 이제 얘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 세종이 그러면서도 마음 한구석에 캥기는 것이 있었어요. 둘째와 셋째입니다. 수양대군과 아, 안평대군이 큰입니다. 수양대군은 그 문도, 문도 글도 잘하지만 특히나 무예가 뛰어났어요. 활쏘기도 잘하고 말타기도 잘하고 무예가 뛰어났다. 여러분들 그 예전에 우리 어디 그 야외를 갔을 때 수타사를 한번 들렸죠. 홍천에. 수타사에서 국보 한번 보신 그 기억 있습니까? 예, 석보상절 한번 봤어요. 예, 그것도 이제 아버지의 명에 의해서 예, 이제 그 이 수양대군이 이 찬수를 한 거죠. 예. 그렇지만 예, 무가 워낙 뛰어났습니다. 안평대군은 무보다는 예술적인 감각이 아주 뛰어났어요. 시서화에 아주 탁월해서 그 당시 왕족이면서도 삼절이라고 불렀고, 예, 조선 초기에 글씨를 하도 잘 써서 한호, 어, 석봉, 양사는 두 사람을 조선 중기의 최대 명필가로 꼽습니다. 여러분들 안평대군 하면 딱 떠오르는 것이 있죠. 몽유도원도 들어보셨죠? 예, 자 꿈속에서 있는 그 사실을 얘기했더니 안, 안견이 그걸 그대로 그린 그림이죠. 몽유 유명한 그림. 우리 고등학교 때 시험 많이 났는데 그거. <laughs> 그 두 사람이 항상 걱정이 되는, 두 아들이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세종은 두 아들을 궁궐에서 좀 멀리 떨어져 살라고도 그래요. 예, 특히나 이 수양대군은 그 봉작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수양이 아니고 진평이었어요. 그래서 계속 바뀌다가 스물일곱 살에 수양대군으로 바뀌었는데 그 수양으로 이름을 바꾼 것도 그 사마천 사계에 나오는 백이 숙제 열전이라고 있어요. 예, 거기 충신의 아이콘이죠. 그게 백이숙제 열전이 주나라가 은나라를 치러 가니까 어떻게 감히 어, 천자의 나라를 치냐 해서 자기는 수양산에 들어가서 고사리 먹고 있다 죽었어요. 그래서 수양대군으로 됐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여하튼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문종이 드디어 이제 했는데 이 년 삼 개월 만에 죽게 됩니다. 죽을 때 재상들을 불러서 황보인과 김종서를 불러서 통통 당부를 합니다. 왕이 죽을 때 당부를 하니까 그건 이건 부탁이 아니에요. 명령이에요. 그죠? 그걸 우리가 고명이라고 얘기하죠. 죽을 때 하는 명령이니까. 예. 그러고 나서 죽고 나서 열두 살짜리 단종이 이제 즉위를 합니다. 단종이 즉위를 하니까 이 이제 대신 해줄 사람이 왕실 어른은 없잖아요. 그럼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재상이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예, 황보인이가 섭정을 합니다. 예, 삼 개월을 섭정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거를 김종서한테 넘겨요. 예, 그래서 김종서가 섭정을 하게 됩니다. 김종서 황보가 이, 그 황보인이 섭정을 하니까 이 왕실 쪽에서 볼 때는 신하가 이씨조선 나라를 쥐, 쥐었다 펴렸다 하는 겁니다. 단종은 아무 능력이 없으니까 그 뭐 꼴 뭐 눈 뜨고 못 보는 거죠. 그러자도 못 마땅한데. 그러니까 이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겁니다. 수양과 안평이 서로 기회를 엿보고 있는 거예요. 수양과 안평은 둘이서 상당히 견제를 하는 사이였어요. 그런가 하면은 황보인이 김종서도 이 단종을 좌우지간 잘 키워서 나라를 반석에 올려놔야 되는데 요 이 삼촌이란 두 사람이 항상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도 견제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이제 이 수양대군의 장자방, 장량이라 그러는 한, 저, 한명회가 나 있죠. 한명회가 가서 이제 이 찔러요. 지금 아무래도 수상하다. 안평이 먼저 치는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수양이 먼저 들고 일어나요. 일어나서 이제 뭐 황보인이 죽이고 김종서 죽이고 뭐 철퇴로 죽이고 뭐 수십 명을 죽이는 거죠. 뭐 난리가 나죠. 그것이 우리가 그 유명한 계유정난입니다. 계유년에 일어나서 정난, 난을 안정시켰다는 얘기죠. 예, 정난입니다. 그 헌법재판소 앞길에 그 그쪽은 원래 개천이에요. 그 현대 이, 이 건설 그 사업 그 앞길도 이 개천이고 또 이 저쪽에 창덕궁 옆길도 개천이고 삼청동도 다 개, 개천이에요. 물줄기 지금 복개를 했지만 헌법, 헌법재판소 앞에 그 개천에 그 많은 인원이 죽어서 피가 쏟아 피비린내로 동네 사람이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거기다가 매일 잿가루를 뿌렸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일어나 내려오는 제동이에요. 그것이 제동입니다. 제동의 이름입니다. 이게 원래 제거리였는데 제동이 되고 지금 한자로는 이제 회, 회를 안 쓰고 다른 제자를 쓰죠. 가지런한 제자 쓰고 있죠. 그래서 제동이 됩니다.